그대에게 유일하게 부족한 것이 하나 있어.
그게 뭔데?
바로 미래야.
아니 어떻게 알았지? 개새끼야!
육신의 황금의 피를 붓고.
아 잠깐 잠깐!
황금의 피가 안 흐르는 것 같은데? 이건 기도문을 좀 더 장엄하게 만들기 위한 표현일 뿐이야.
뭐요?
기다리고 있을지도 몰라.
사랑해요.
아직은 그런 분위기가 아니야. 지금의 너는 엠포리어스의 반신이나 마찬가지지.
역시 나라니까.
정말 너답군. 난 떨어져 내린 돌에 맞아 결국 의식을 잃고 말았어.
바로 서서 천천히 돌아서세요.
규칙은 깨라고 있... <laughs> 그럼 난 주변을 둘러보고 오지.
이 티타는 정말이지 느긋하군.
다 들리거든.
치, 하, 머리 하나에 미치광이가 둘씩이나 살고 있다니. 내 머릿속에 들어있으니 직접 찾아보도록 해.
어머? 그 대단한 일곱 편이니 드로마스 인형을 안 꽂았다고? 정말 재밌네.
그쯤 해.
저 사람 화려한 옷을 입은 드로마스잖아.
별명도 드로마스야? 드로마스를 정말 좋아하나 보네.
완벽한 약점 격파. 아휴, 생각보다 매우 귀찮게 됐네.
도움이 필요해?
음, 아니면 그냥 보고 계셔도 괜찮아요.
아, 농담인지 진담인지 모르겠어.
<laughs> 당연히 농담이죠.
오랜만이군. 음, 무슨 말을 하는 건가? 천둥 소리를 들었나? 아케... 뭐라고?
너희가 이긴 거야?
Nope.
패배를 거머쥐었다니 긍정적이구나. 책을 잔뜩 빌렸는데 이제 서른두 권만 더 읽으면 돼. 갑자기 어디 졸려. 잘자, 미미. 지금쯤 밤이려나. 제가 방해한 게 아니라면 좋겠네요.
이 라운드를 시작하지.
여전히 활기찬 모습을 보니 마음이 놓여요. 제 부탁을 한번 들어주시겠어요? 어, 설마 영혼이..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!
네? 참 시끌벅적하네요.
싸움이야?
네?
나도 끼어야지.
그런 취미가 있으신 줄 몰랐어요. 제가 준비한 작은 선물이에요. 보세요. 바로
짜잔!
아니, 없어요.
없었어요?
없어요.
없었어요?
아니, 없어요.
아, 있었는데?
아니, 없어요, 그냥.
사라졌어요. 어, 어째서 이런 일이... 저, 전 그 정도로 타락하진 않았어요. 오, 놀 줄 아는 녀석이 왔네.
이봐 회색머리! 안녕 안녕! 사이퍼님, 이만 나오세요. 원하는 만큼 드릴 테니 말씀하세요. 땡 좀 잡게 해줘.
보증금부터 받을게. 괜찮지? 자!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
내 신혈 감로가.
나 그렇게 무서운 사람 아니라고? 냥? <laughs> 그럴 리가. 이런 말버릇은 천년 전에나 인기 있었지. 지금은 유행이 한참 지났는걸? 돈을 더 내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.
저, 저도요. 전부 줄게요.
그럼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려고?
그, 그럼 구십 퍼센트 아니 팔십 퍼센트만 드릴게요. 괜찮아요. 얼마 안 돼요.
최적의 조합은 바로 삼 인조라고. 우린 깜짝할 사이니까.
새로운 숲의 완료. 괜찮으세요?
동작 그만 밑장빼기냐?
어, 그게 잇몸은 덩치가 작으니 안 내도 되지 않을까? 과거의 보물상자는 남아있는데 안에 들어있던 보물은 전부 사라졌어. 눈물이 앞을 가리네.
핑크 다람쥐가 제법 재빠르군.
이번엔 핑크 다람쥐야? 나보다 이분의 영혼이 먼저 타나토스의 품으로 돌아가겠어.
대인기피증이 또 도진 거야?
그냥 좀 시끄러워서 그래.
참 까탈스럽다니까.
그 말에 진심으로 동의하지.
응? 예상치 못한 반응이네.
내가 어떤 사람인지 그 정도도 모를 것 같아? 적어도 세입자인 너보단 더 잘 안다고.
죽을 때가 돼서 그런지 말도 더 못되게 하는군.
과찬이군. 거기 얼빠진 얼굴을 하고 계신 분. 네, 당신이요.
이 자식 누굴 보고?
쓸모없게.
저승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어예!
퇴근합니다.
너는 필요 없을 것 같으니 그냥 대기하고 있어.
네? 전 또 대기 좋아해요. 지루한데. 다음에는 역순으로 시켜주시면 안 될까요?
굉장히 즐거워 보이시네요. 원래 저러신가요?
몇 마디 말로는 설명하기가 어렵군요.
그렇군요. 확실히 집순이 기질이 있으시네요.
뭘 그렇게 다 들릴 거란 생각은 안 해봤어?
예쁜 거 처음 봐? 이 쇼는 너에게 바칠게, 귀여운 관객님. 환락의 맛을 조금이라도 봤나 모르겠네.